이명훈 기자가 소식을 전합니다. 서울매일 팔 면에 전하고 있습니다. 수원시가 안부 확인에 필요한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에게 에이아이 노인 말벗 서비스를 점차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제 그 노인들한테 가장 문제가 이게 우리가 어, 노인이 되면 이 고가 문제입니다. 고. 두 가지 고가 있는데 첫 번째 고가 외로울 고자, 외로움입니다. 두 번째 고는 고통을 받다 할 때 그 고자, 아픔입니다. 이 두 가지가 노인을 굉장히 고통스럽게 합니다. 몸이 아파서 고통스럽고 그 다음에 외로워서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외로움 한쪽 편, 이 외로움을 어떻게 달랠, 달랠 것이냐. 도대체가 사람들은 노인들하고 대화를 해주려고 하지 않으니까 이제는 에이아이를, 에이아이를 적용시키려고 한다고 합니다. 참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현재 백팔십이 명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밝혔으며 앞으로는 최대 사백 명의 홀몸 어르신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에이아이 노인 말벗 서비스는 경기도와 수원시가 함께하는 사업이라고 하면서 기존 공공돌봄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노인들에게 이 서비스를 제공하여 돌봄 사각지대를 예방하는 사업이라고 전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나오다가 보니까는 그 에이아이로 다 이제 뭐 못하는 게 없습니다. 이제 음 그 없어질 직업군들 중에서 어 제일 먼저 없어질 게 의사라고 합니다. 지금 의사, 판사, 의사, 이 사자 직업들 많이 없어질 겁니다. 지금 이제 지금 우리 의료 대란 문제로 난리가 났는데 의사들 지금 예전에는 말입니다. 진료를 한다고 했는데 요즘은 진료를 하는 게 아닙니다. 어, 옛날 진찰한다고 하고 진료, 진찰한다고 하는데 요즘 진찰이 없습니다. 왜 없냐면 요즘은 전부 다 가면 뭐부터 합니까? 일단 기계로 다 찍어봐요. 우리 몸을 샅샅이 다 찍어봐요. 찍은 거 판독하는 것뿐입니다. 판독해서 처방 내리고 그 다음에 수술할 거 수술하고 약 처방 내리는데 그게 에이아이가 더 잘할 수 있죠. 기계로 찍어서 에이아이가 자기가 찍어서 자기가 판독하고 그리고 자기가 어떤 약이 가장 좋은지 그 약 성분 다 할 테니까 에이아이가 다 입력돼 있으니까 각 회사에서 나오는 모든 약 성분들 다 이어 그, 어? 입력돼 있을 테니까 그거 가지고 정확하게 판단해서 이 사람 체질은 이러이러한 체질을 갖고 있으니까 이 약이 더 효율적일 것이다. 이 약을 쓰면 안 될 것이다. 이게 정확하게 에이아이가 판단해 줄 겁니다. 기, 수술 에이아이가 정확하게 합니다. 술 먹고 손 떨리는 상태로도 와갖고 수술하지 않고 정확하게 수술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로봇 수술들 많이 지금 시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곧 없어질 의사, 저렇게 발악하는 것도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됩니다. 자, 계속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상담원이 주 일 회 안부 전화를 하고 세 차례 전화를 받지 않으면 관할 통해서 해당 노인의 집을 방문하여 노인의 안부를 확인하는 것으로 전했습니다. 음, 너무 좋은 그런 그 정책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어, 저, 전화를 몇 번 했는데 받지 않으시면, 또 요즘은 그 혼자 계시는 그런 노인들 집에 그 센서, 움직임 센서도 설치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움직임이 없으면 어, 감지되면 바로 경찰서하고 소방서하고 그 연계돼 있어갖고 어, 바로 움직임, 시골에서는 시골 노인들 많으시니까 바로 움직임 센서가 작동돼서 어, 바로 그 소방서와 경찰서로 연락이 됩니다. 그럼 바로 소방서에서 삼십 분 내에 출동을 합니다. 그렇게 움직임 센서도 좀 하고 있고 하는데 이게 전부 다 다 에이아이가 이제 더 확실하게 할 겁니다. 예. 에이아이 노인 말벗 서비스는 관할 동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한다고 하며 수원시 관계자는 어르신들이 에이아이 서비스를 몰라서 도움을 받지 못하는 일도, 일이 없도록 적극적으로 홍보하겠다고 하면서 에이아이 서비스를 점차 확대시켜 복지사각지대가 발생하는 것을 예방하고 돌봄 안전망을 구축하겠다고 말했다고 이명훈 기자가 소식을 전했습니다.